5분 모의고사 고1 23년 6월 39번 문제입니다. According to, 누구에 따르면, 교육 심리학자 이 사람에 따르면요. Curiosity, 그 호기심은요. 호기심은 begin to decrease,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호기심에 대한 글인가 봐요. As young as, 뭐뭐만큼 어렸을 때 4 years old, 4살 정도의 어린 나이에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 문장에 by the time 하면 뭐뭐 할 때쯤, 우리가 뭐 어른이 될 때쯤에 we have fewer questions, 더 적은 질문을 가집니다. 그리고 더 많은 default, 디폴트 값이라고 요새 뭐 많이 사용되는 단어인데 기본값이 더 많아집니다. As Henry James put it, 헨리 제임스라는 사람이 put it, 두었듯이, 그래서 말했듯이라는 뜻이에요. Disinterested curiosity, 흥미 없는 호기심은 is past, 과거고요. 뭐 지나갔고요. The mental grooves and channels set, mental groove와 뭐 고랑과 채널들이, 경로들이 자리 잡습니다. 뭐 만들어져요. 그 다음 문장 볼게요. 그래서 여기까지의 글은 호기심에 대한 글이고요. 호기심이 조금 더 이제 감소하기 시작한대요. 어렸을 때는 호기심이 많았는데 이제 감소하기 시작한답니다. 왜? 이미 알고 있는 디폴트 세팅 기본값이 많아지니까요. 궁금한 게 뭐 많이 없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the decline in curiosity. 호기심에 있어서의 감소는 can be traced. Trace는 추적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수동태로 추적이 됩니다. 이것의 원인을 거슬러 올라가 보니, 추적을 해보니 이것이더라. 그래서 무엇의 원인을 찾을 수 있다라는 뜻이고요. 또 어디로 거슬러 올라가냐면 또는 어디서 원인을 찾을 수 있냐면 in the development of the brain, 뇌의 발달에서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Through childhood, 유년 시절을 통한. Though smaller than the adult brain. 이때 though는 원래는 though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비록 그 어린아이들의 뇌가 is smaller than, 작기는 하지만, 근데 이 주어 동사 부분이 생략된 형태예요. 어른들의 뇌보다는 작지만 the infant brain contains, 포함합니다. Millions more neural connections. 수백 개, 수백만 개 더 많은 신경 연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이 연결은 is a mess, 엉망이에요. The lines of communication between infant neurons, 유아의 뉴런 간의 전달 라인은 are far less, 훨씬 덜 효율적입니다. 무엇보다요? Between those in the adult brain. 이때 those는 대명사로 뉴런을 말해요. 어른들의 뇌에서의 뉴런들, 그것들 간의 전달보다 훨씬 덜 효율적입니다. The baby's perception of the world. 그래서 아이들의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 세상에 대한 아기들의 인식은 both A and B 이렇게 나오죠. Both A and B. 매우 뭐 집중적으로라는 뜻이지만 여기서 매우 풍부하고요. Widely 상당히 disordered 이거 동사 아닙니다. 형용사예요. 매우 무질서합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as child absorb 아이들이 흡수함에 따라 더 많은 증거를 흡수함에 따라 from 이게 앞에서 나왔던 기본값이죠. 기본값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경험한 것들이 많으니까. From the world around them. 아이들이 그들 주변의 세상으로부터 더 많은 증거를 흡수함에 따라 certain possibilities 특정한 가능성들이 become much more likely 훨씬 더 커지게 되고요. And more useful 더 유용해집니다. 그리고 hardens 동사가 여기서는 이제 두 개가 돼요. Harden은 굳어지다라는 뜻입니다. Into knowledge or belief. 지식이나 믿음으로 굳어집니다. 점점 디폴트 값이 많아지는 거죠. The neural pathways, 경로들은요, that enable those belief, 이 믿음들을 가능하게 하는 여기까지가 이렇게 꾸며주죠. 이 믿음을 가능하게 하는 그 신경 경로들이 복수니까 여기 복수동사 become faster and more automatic 더 빨라지고요. 더 자동화됩니다. 반면에 the ones 가 뭐겠어요? 여기 있는 neural pathway를 말하는 거죠. That the child doesn't use regularly. 대신에 아이들이 정기적으로 쓰지 않는 그런 경로들은 pruned away, 가지치기를 당합니다. 이거를 시냅스 가지치기라고 해요. 그래서 어린 시절에 만약에 책을 많이 안 읽는다. 그러면은 뭐 추론 능력, 문해력이 이 아이는 이 부분을 뇌의 이 부분을 사용하지 않네? 하고 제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고등학교 때 이제 문해력이 책을 많이 읽어도 늘지 않는 이유가 이미 잘라버려요, 뇌에서. 그 부분이 좀 많이 발달되지 않는 거죠. 아무쪼록 이 글의 주제는요. 호기심에 대한 글이고 호기심이 감소하는 이유, 이렇게 정리를 해두세요.